안녕하세요. 황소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무안군 운남면 성내리에 있는 전원주택 및 주말농장 부지입니다. 운남면사무소까지 차량으로 5분, 북무안 IC까지 15분, 무안군청까지 20분, 광주시청에서는 약 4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닷가까지는 차량으로 약 3분 거리로 바다와 가까운 점도 큰 장점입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전입니다. 토지 면적 1166제곱미터이며 마을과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2차선 도로가 접해 있으며 지대는 도로보다 높아 배수와 조망이 우수합니다. 전봇대는 가까운 곳에 있어 전기 인입이 용이하며 토지 내 차량 진입도 가능합니다. 주변에 높은 산이나 건물이 없어 하루 종일 볕이 잘 들어오며 농업경영체 등록 및 농막 설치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바닷가가 가까워 여유로운 전원생활은 물론 힐링 주말농장 부지로도 최적의 입지입니다. 광주 등 인근 도심과의 접근성도 뛰어나 거주와 여가를 동시에 고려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매물입니다. 본 물건의 매매가는 6천만 원입니다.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 062-385-8803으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